멋진 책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멋진 신세계, 올더스 헉슬리의 책이죠. 셰익스피어가 지은 폭풍우 제오 막 일 장 중 오랜만에 사람을 보자 반가워하는 미란다의 독백에서 제목을 따 천구백삼십이 년에 발표한 이 작품의 저자는 진화론의 거성 토마스 헉슬리의 손자이며 천팔백구십사 년 영국에서 태어났습니다. 포드 자동차의 일괄 작업을 통해 T형 자동차가 생산된 해를 아, 기원 일 년으로 삼고 그 후 육백여 년 후의 상황을 묘사해서 소설에 나오는 해는 포드 기원 육백이십삼 년 즈음입니다. 음, 작품 발표 십오 년 후에 저자는 이 작품이 과학 발달이 인간 개개인에게 미치는 영향을 묘사했으며 원자탄을 무기로 한 전체주의와 유토피아의 초국가적 독재체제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할 기로에 서 있고 암시의 기술과 약물의 도움, 진보적으로 발달된, 발전된 과학, 알코올이나 다른 마약 대용물, 완벽한 생물 개량학과 같은 것들은 사람을 충분히 노예로 만들 수 있다고 말합니다. 지적이며 관념적인 풍자, 뛰어난 공상은 우리에게 현실적 교훈을 선사합니다. 문명 비판적 풍자와 윤리적 교훈이 교묘하게 얽힌 독특한 미래의 가상국가 이야기 한편이 물질 문명과 과학기술 발달에 젖어 스스로의 자유와 독립적 사고를 포기하고 단순한 행복과 쾌락만 있으면 살 수 있다는 인간의 어리석음을 강렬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과학만능의 사회적 경향과 문화관, 지배자의 계획하에 완벽하게 통제되는 사회에 대한 신랄하고 통렬한 비난입니다. 포기하거나 만족하거나 둘 중 하나의 선택만 있을 뿐 조금이라도 의문을 제기하고 불평을 하는 자들은 불순분자들이고 사회의 악으로 간주됩니다. 지배자의 요구대로 개인은 만족을 느끼며 순종하고 진리나 아름다움의 추구보다는 평생 무력하게나마 행복하게 살다가 죽음마저 즐겁게 맞이하는 그야말로 멋진 신세계의 이야기입니다. 수많은 난자와 정자가 채취되어 완벽한 환경에서 수정이 이루어지고 병속에서 아이들이 탄생합니다. 태어나는 순간부터 행정, 행동 조절 교육이 시작되고 깨어있을, 깨어있을 때나 잠들었을 때를 막론하고 미래의 사회가 요구하는 용도와 신분에 맞게 세뇌 교육이 철저하고 세밀하게 실시됩니다. 지식과 권력을 소유한 알파 플러스부터 베타, 감마, 델타, 엡실론 등의 정해진 계급은 각각 주어진 업무만을 수행합니다. 밑으로 갈수록 단순한 노동 업무가 주어지고 자유연애는, 자유연애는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철저한 피임으로 아기를 수태하거나 낳을 수는 없습니다. 신분에 맞게 정한 일만 하는 사람들은 안정감과 행복감을 느끼며 항상 느끼며 조금이라도 이상을 느낄 때면 소마라는 약을 먹으면 그만입니다.
신분에 맞은 정신과 신체를 소유한 복제인간들, 쌍둥이들은 기계적인 삶을 살면서도 행복에 젖어 있죠. 낡고 오래된 것들은 즉시 버리고 새 것으로 교환해서 사용할 정도로 물자도 풍부합니다. 개개인의 노력에 의한 과학이나 종교는 필요 없습니다. 국가에서 다 알아서 해주기 때문이죠. 개인의 자유는 혼란만 일으킬 뿐 모두 동일한 사고와 일을 하면 충분합니다. 행복한 삶에 악덕은 발디딜 틈이 없습니다. 선택이 없으니 악을 저지를 기회도 없는 셈이죠. 그렇게 행복하게 살다가 교육받은 대로 때가 되어 죽음을 아, 맞으면 되는 삶들입니다. 삼십사 층 회색 빌딩에 런던 중앙 인공부화 및 조절국이 들어서 있죠. 공동사회 동일성, 안정이라는 지구 전체의 슬로건을 표방한 이곳은 인간을 탄생시키고 시키고 교육하는 곳이죠. 난자와 정자가 만나 수정체는 병 속에서 자라나죠. 아기가 태어나면서부터 알파, 베타, 감마, 데타, 엡실론 등의 계급이 정해지고 기계적 장치와 아, 약물 투입으로 성숙 정도, 발육 정도 등 다양한 조절을 가하여 국가가 원하는 정신과 육체를 소유한 인간을 만들어냅니다. 성인 간의 섹스는 얼마든지 가능하나 임신은 불가능하여 오로지 새 생명의 탄생은 한 곳에서만 인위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이십억 정도의 인구, 일만 개의 성을 기준으로 수많은 복제인간과 쌍둥이들이 탄생하죠. 가족, 가정, 가족, 아버지, 어머니, 일부 일처제, 형제자매, 로맨스 등의 개인 감정은 모두 억제되도록 교육되었죠. 개인 감정은 사회를 혼란시키는 악으로 규정되죠. 과학기술은 발전하여 교통수단은 주로 로켓이나 헬리콥터입니다. 아, 플리트가 육십 층 건물에는 여러 선진, 선정국과 감정공과대학이 있고, 음, 지하에는 상류계급 신문인 라디오 신보, 연한 초록색 종이를 사용하는 감마신문, 카카색 종이와 카키색 종이와 이름절식만 사용하는 델타 거울 등 신분에 따른 언론이 들어있습니다. 아, 성이 같은 레니나 크라운과 페니 크라운은 친구이며 모든 사람들이 그랬듯 수많은 남자들과 자유연애를 하죠. 자유연애를 원하죠. 상류 계급임에도 불구하고 하류 계급의 외모를 타고난 버나드는 주위, 주위의 냉대 때문에 항상 고립된 생활을 하면서도 행동 조절의 노예를 거부하고 자유를 원합니다. 레니나는 버나드와 데이트하면서 그의 성향에 매우 충격을 받고 그 둘은 뉴멕시코의 야만인 보존지역으로 가 그들의 삶을 체험합니다. 야만인 보존지역에서 예전에 수태실에서 일하며 베타 계급이었던 린다라는 여성을 만나죠. 린다의 아들 존은 어머니와 함께 지내온 생활들을 버나드에게, 버나드에게 얘기합니다. 문명인으로서 야만인 지역에 와서 겪은 황당한 이야기들이 주를 이루죠. 지역사회에서 외톨이로 따돌림을 당하며 살아오면서 문명인도 아니고 아, 야만인도 아닌 모호한, 모호한 위치의 존은 어느 날 다 떨어진 셰익스피어 전집을 발견하여 읽고는 마음에 큰 동요를 얻습니다.
버나드는 존에게 문명사회로 갈 것을 권하고 존은 멋진 신세계로 갈 수 있다는 꿈에 부풀죠. 존과 함께 문명사회로 되돌아온 린다는 수태실에서 존의 아버지인 토마킨 국장을 만나고 국장은 야만인으로 변신한 린다를 보고 큰 충격에 빠져 일도 그만두고 사라져버립니다. 린다는 예전처럼 다시 소마를 복용하기 시작하고요. 문명사회에서 야만인 존이 큰 인기를 얻자 그의 공식 후견인인, 후견인인 버나드도 예전에 누리지 못했던 인기를 얻게 됩니다. 레니나는 존과 사랑을 원하고 존은 레니나를 좋아하면서도 문명사회에 대한 반감 등으로 심한 갈등을 겪습니다. 린다가 병원에서 죽자 존은 하층 계급들에게 소마를 먹지 말 것을 권하는 등 문명사회의 본격적인 아, 적대감을 표출합니다. 태아 때부터 철, 계속되는 철저한 세뇌교육과 필요할 때마다 먹는 소마 때문에 문명사회에 외치는 자신의 설득에 아무 소용이 없음을 안 존은 문명사회를 피해, 피해 외떨어진 등대에서 홀로 생활을 선택합니다. 야만인이 혼자 생활하는 모습은 그 자체로 문명인들에게 큰 관심이 되어 많은 언론사에서 찾아와 취재를 하고 영상으로 담아 방영하여 큰 인기를 얻게 됨, 되, 되죠. 결국 문명사회의 등쌀에 견디지 못한 존은 자신이 할 수 있는 문명사회에 대한 거부의 표현으로 마지막 선택을 하고 맙니다. 문명의 질병은 독재주의와 권위주의를 낳고 개성상실, 예술과 인간성의 경시, 신과 구원이나 영생에 대한 불신의 확산을 퍼뜨립니다. 그러나 아, 작게 타오르는 희망의 불꽃을 보여주며 아직 포기할 때는 아니라고 말하는 존재들이 있죠. 배양병 속의 태아 때 담당관의 실수로 상류 계급에 속하면서도 하층 계급의 열등한 육체를 부여받아 우울하고 열등감과 고독 속에 파묻혀 있었던 버나드 마르크스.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너무나 우수한 소질을 보유하여 예민한 회의를 품은 헬름홀츠 왓슨. 어머니 자궁에서 태어나 셰익스피어의 세계를 탐독하고 진정한 자유를 갈망하며 인간의 가치와 존엄성을 신봉했으나 결국은 문명사회와의 단절을 위해 자살을 택한 존이 바로 그들입니다. 산업혁명 이후 물질 풍족 등 세상은 상상 이상의 발전하면서 사람들은 유토피아를 꿈꿉니다. 가능하리라 믿었던 꿈은 이십 세기 들어 엄청난 복병을 만나 좌절되죠. 원치 않았던 전쟁과 전체주의, 경제공황, 핵폭탄의 위협 등으로 갑자기 몰아치는 위기에 그동안 신봉했던 믿음들이 무너지면서 뭔가 새로운 각성과 깨달음이, 깨달음이, 깨달음이 필요함을 느끼죠. 산업사회의 근본적인 변화 없는 추세가 계속된다면 오직 섬뜩한 미래만이 있을 수 있다는 경고들이 곳곳에서 나타나기 시작하며 지성세계의 성찰이 이어집니다.
능률과 효율을 앞세운 기계문명은 인간을 노예화시키고 인간의 가치를 말살해가죠. 절대적 위기 의식 속의 국가와 같은 강력한 조직력과 통제력을 원하여 탄생한 권력은 경제적 규제를 넘어 인간을 규제하고 억압하는 힘으로 발전하여 전체주의가 탄생합니다. 발전하는 전체주의는 세상을 통일하고 인간 불행의 근원인 고통, 부도덕, 빈곤, 질병, 범죄, 불안 등을 세뇌 교육이나 과학의 힘으로 제거해버리고, 이 책에서는 소마죠. 민-, 만족과 쾌감뿐인 미래의 낙원사회를 만든 것입니다. 아무 생각 없는 지배자의 요구대로 따르는 낙원이었죠. 원시사회와 문명사회, 어느 세와 사회를 택하든 진정으로 행복한 미래는 쉽지 않을 비관적이고 부정적인 시각으로 저자는, 아, 쉽지 않음을 비관적이고 부정적인 시각으로 저자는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제삼지대가 필요함을 역설합니다. 인간적 야망, 야망, 야만과 건강한 생명력이 꿈틀거리는 독립된 자유의 지대, 물질 문명이 주는 더할 나위 없는 쾌락을 맛본 우리 세대의 기득권을, 기득권을 쥔 국가나 개인들이 과연 그러한 세상을 원하고 있는 것일까요? 만족을 모르며 무한한 탐욕의 끝을 질주하는 인간의 본성을 그 어떤 각성과 성찰이 막을 수 있을까요? 디스토피아의 대표적인 소설 올더스 헉슬리의 멋진 신세계를 만나보았습니다. 이 다음에 아, 다시 천구백삼십이 년에 발표한 책 말고 다음에 이 다음에는 다시 찾아본 멋진 신세계 올더스 헉슬리의 책을 소개할 겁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에 쓴 책입니다. 디스토피아 소설 멋진 신세계였습니다.